미국의 이 분기 지디피가 깜짝 성장한 것으로 나왔습니다. 연율로 이 점 팔 퍼센트 성장을 해가지고 시장 예상치 이 퍼센트를 크게 상회를 했습니다. 미국 지디피를 전망하는 여러 지표들이 있죠. 근데 역시 가장 정확하게 맞추는 것은 이 애틀랜타 연은의 지디피 나우인 것 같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 분기 예상치가 많이 올라가서 설마 설마 했는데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취합해서 반영하는 알고리즘 덕분인지 가장 정확하게 예측을 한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번 미국 지디피 왜 이렇게 높았냐? 각론 해부해보면 전반적으로 다 올라갔습니다. 그 해부에서 개인 소비 지출 좋았고 투자도 좋았고 정부 지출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몇 번 말씀드렸지만 이 지디피와 가장 밀접하게 돌아가는 결정적인 하나의 변수를 꼽으라면 이것이죠. 바로 이 정부 지출입니다. 이 정부 지출이라는 항목이 이 지디피를 와의 관계를 보면은 사실 이제 여러 경로를 통해서 이 정부 지출이 민간 투자를 매칭 형태로 촉발하거나 개인 소비를 늘리는 배경이 될 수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 상관관계를 그려보면은 이것은 거의 뭐 이 파란색이 지디피고 빨간색이 정부 지출인데 거의 쌍둥이 아닙니까? 아, 이거 보면은 미국 지디피 예측은 다른 거 볼 필요 없이 정부 지출이 느냐 주냐 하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정부 지출의 키를 쥐고 있는 옐런 재무장관, 바이든 승리를 향해서 뛰고 있는 옐런 재무장관, 월가에서 임기를 마칠 때까지 마지막 남은 일 달러까지 쓸 거라는 소문이 도는 옐런 재무장관, 그는 정치적인 입장을 밝힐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명시적인 지지를 표명해서는 안 됩니다. 명시적인 지지를 표명해서는 안 됩니다. 하지만 브라질에서 열리고 있는 재무장관 회의에서 사실상 해리스 지지 선언을 한 것과 진배없는 행보 보이고 있습니다. 해리스 부통령은 미국의 글로벌 리더십을 높게 평가하는 사람이다. 해리스 부통령은 세계 무대에서 미국의 리더십을 회복하는 것이 왜 필요하고 중요한지를 깊게 이해하고 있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이 바이든의 당선을 물밑 지원하던 옐런은 앞으로 해리스의 당선을 적극 지지할 것임을 사실상 천명하고 있습니다. 아, 이날 회의에서 이런 질문이 좀 많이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미국이 격변기이기 때문이죠. 트럼프 대통령이 만약에 차기 대통령으로 다시 백악관에 돌아간다면 옐런이 지금 추진하고 있는, 미국 재무부가 추진하고 있는, 미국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많은 정책들, 많은 공약들이 무효화되는 것이 아니냐, 이런 류의 질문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사실상 이 발언은 트럼프보다는 해리스가 대통령이 되어야 한다는 옐런의 지지로 해석이 되었고, 실제 이날 옐런은 미국의 가정이 번영하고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한지 깊이 해리스는 잘 알고 있다, 이해하고 있다, 이런 발언까지 하면서 트럼프에 반대하는 본인의 태도를 다시 한번 드러냈습니다. 이런 걸 본 시장, 오늘 지디피 데이터를 본 시장은 아, 그렇다면 적어도 선거가 끝나기 전까지 정부 지출이 말라서 미국 지디피가 급격히 꺾이는 일은 없겠구나. 어제 더들리 전 뉴욕 연은 총재가 미국 경제가 굉장히 안 좋다고 얘기하면서 당장 금리 인하를 안 하면 큰일 날 것처럼 얘기를 해서 굉장히 마음이 불안했는데 오늘 지디피 데이터 이렇게 찍히는 거 보니 또 옐런 말을 들어보니 정부가 적어도 예산을 푸는 것으로 선거 전까지 지디피를 떠받칠 역량과 의지는 충분히 있겠구나. 이는 증시에 나름의 안도감을 선사하면서 또 어제 폭락장세 되돌림 현상 나오면서 오늘 증시 폭락장세 나오지 않았고요. 다우란 러셀 오르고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이 좀 하락하는 그런 모습 보여줬습니다. 만약에 경기 침체로 당장 가지 않는다면 앞으로 증시 어떻게 될 것인가? 이거 놓고 의견이 분분한 상황입니다. 그게 보면 이런 거죠. 단기적으로 하락한 기술주의 반등 타이밍을 노리느냐, 아니면 시장의 로테이션을 인정하고 그동안 덜 올랐던 소형주 쪽으로 말을 갈아타느냐, 결국은 판단의 문제이고 결과는 나와봐야 아는 것이지만 늘 강세론자였던 톰리 얘기 들어보면 후자 쪽에 기울어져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저번 방송 통해서 톰리가 러셀 이천의 기회가 많이 있다 이런 얘기를 한 것은 여러 번 제가 전해드린 바 있는데요. 비슷한 톤의 인터뷰 계속하고 있습니다. 내용을 좀 옮겨보면 톰리가 이렇게 말하는데, 어제 우리가 보았던 것의 일부는 대형주에서 소형주로의 회전이었다. 고통스러운 과정이었고 테슬라와 구글의 실적 발표가 그걸 가속화했다. 사회자가 묻습니다. 이번 로테이션이 트럼프가 이길 거라고 생각하는 베팅 때문이기도 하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이건 좀 인정을 합니다. 지금 이 베팅 시장에서는 트럼프가 백악관에 들어갈 확률을 뭐 육십오 퍼센트 정도로 보고 있고, 그렇다면 가장 큰 수혜자는 규제 완화 그리고 이 지역은행의 리바운드인데, 이는 소형주 주식에 유리하고 게다가 또 이 효과의 일부로 이 연준의 금리 인하가 자금 조달 비용을 낮추는 그런 기전이 있기 때문에 소형주와 지역은행이 또 좋다. 따라서 연준의 금리 인하와 소형주 사이에는 많은 중복 효과가 있다. 그러니까 정치 효과와 금리 효과 다 있다는 거죠. 사회자가 또 묻습니다. 근데 당신 대형주가 끝났다고 생각하지 않지 않느냐? 왜냐면 이 말 맞죠. 왜냐면 톰리가 불과 얼마 전에 에스앤피 오백이 뭐 십 년 안에 만 오천 간다 이런 얘기 했거든요. 좀 안 맞지 않느냐 이런 취지로 좀 물어봤어요. 톰리가 이렇게 답을 합니다. 맞다. 나는 올해 초 이 Magnificent Seven이 매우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했고, 하지만 지금은 이 소형주에 대한 명확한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투자자들이 일부 이익을 실현하고 있는 것이다. 지금 이 테크 회사들이 에이아이에 투자하는 그런 자본은 확실히 보장을 받을 수 있는 투자다. 그러니까 알오아이가 나온다는 거죠. 이를 통해서 이 회사들이 점점 경제적인 해자를 높일 것이고, 따라서 에이아이 진정한 역량을 갖춘 회사들은 점점 희소해질 것이다. 그러나 소형주의 싼 valuation을 지금 볼 때 소형주가 당장은 상대적으로 더 매력적으로 보일 것이고, 그래서 에스앤피 오백은 좀 평평해지고 소형주는 더 많이 오를 것이다. 이런 게 지금 상황의 톰리의 견해입니다.
그리고 골드만삭스도 조금 비슷한 견해 내비치는데요. 아시시 샤 씨아이오가 나와서 인터뷰를 했습니다. 이분도 인터뷰 나, 많이 나오는 분입니다. 그러니까 포트폴리오 조정을 좀 하라는 얘기인데 지금 이 상황은 주식시장의 집중이 감당할 수 없는 단계로 접어들었다는 뜻이다. 특히 이 대형 테크주에 많은 쏠림이 있었고 나머지 주식은 별로 안 오르지 않았느냐. 나는 에이아이에 대해서 정말 큰 믿음이 있고 이게 세상을 바꿀 어떤 변혁적인 기술이라고 생각을 한다. 하지만 시간이 걸릴 것이고 마지막 단계가 있을 것이고 순탄한 여정만은 아닐 것이다. 하지만 그래서 지금은 경제 나머지 부분에 좀 신경을 써야 되는데 특히 연준이 지금 톤을 바꾸는 금리 인하를 시사하는 것이죠. 지금 이 상황에서는 소형주나 유럽 주식, 일본 주식이 이 다각화와 수익 기회를 제공할 것이고 그래서 지금 포트폴리오를 좀 바꾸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사회자가 또 묻습니다. 그러면 테크 주식에서 얼마나 exposure를 가져가야 합니까? 이런 걸 물어보는데 이렇게 대답을 해요. 만약에 지금 수동적으로 에스앤피 오백의 지수에 베팅하는 것만으로도 너무 기술주 노출이 좀 크다. 왜냐면 그렇겠죠. 에스앤피 오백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게 다 기술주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큰 회사에 너무 많이 노출을 하면은 위험 대비 수익이 너무 크게 변하고 이에 따른 리스크가 커진다. 지금은 투자자들이 주식시장 내에서 소형주로 가거나 아까 말씀드린 국제, 인터내셔널 증시로 가거나 또는 이 포트폴리오 전체를 살펴보고 채권을 검토할 때다. 이렇게 조언해 줍니다. 하지만 모든 월가 전문가가 똑같은 얘기를 하는 것은 아니고요. 패트릭 무어헤드, 무어인사이트 씨이오가 나와서 인터뷰를 하는데 이렇게 조언을 해줍니다. 결국 이분 얘기는 이거예요. 이 에이아이 랠리가 끝난 것은 아니다. 단지 천편일률로 엔비디아, 브로드컴 같은 거대 기업을 넘어서 지금 잠재적인 고성장 기업을 식별해낼 수 있는 기회다. 지금 구글에서도 계속해서 투자해야만 경쟁 우위를 가져갈 수 있다고 말을 하고 저커버그도 얼마 전에 지금 에이아이에 투자하지 않으면 기회를 놓칠 거라고 말을 한다. 이 얘기는 뭐냐? 과도한 에이아이에 대한 지출은 이어질 수밖에 없다. 대형 기술 회사들이 계속 투자를 할 것이다. 그렇다면 반도체와 하드웨어 회사 계속 잘 나갈 것이고 에이아이도 잘 될 수밖에 없다. 그렇다면은 이 투자자들이 향후 일 년간 포트폴리오 고려할 때 메가캡 기술 주식을 유지해야 할지 아니면 이 지출의 수혜를 보는 기업들로 이동해야 하는지 고민해야 되는데 음, 지금 사실은 둘 다 좋긴 하다. 왜냐면 이 에이아이 자체라는 게 이 에이아이의 웨이브가 인터넷보다 더 많이 세상을 바꾸는 것이기 때문에 결국 작은 회사와 큰 회사 모두 참여하게 될 것이고, 그래서 우리 관점에서만 보자면 지금 우리 그 플래그십 펀드인 타이탄 펀드에서는 소형주와 대형주가 모두 있다. 그리고 대형주 중에서는 잘 준비된 회사가 구글, 알파벳 이것이라고, 이것이라고 보고, 그리고 퀄컴 같은 거 좀 좋게 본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분 얘기는 뭡니까? 결국은 섹터 안에서 rotating이 있을 수 있지만 결국 이 기술 섹터 안에서는 남아있으란 얘기죠. 이런 의견도 있으니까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불앤베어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월가월부 구독과 좋아요, 많은 사랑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